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충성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해를 마무리할 때 가장 우리의 마음을 어렵고 복잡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아마 그것은 내년에 대한 나의 고민일 것입니다. 특별히 봉사나 교사, 내가 어떻게 내년을 다시 섬겨야 할까? 때로는 아니 그냥 한 해 쉴까? 참 힘들었는데 하는 그런 고민들 것입니다. 어떤 봉사로 어떤 삶으로 내가 내년을 준비할까라는 것을 지금 이때 가장 많이 고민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실까요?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네. 명찰이 뼈들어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 사실 마음이 참 불편하고 부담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맡겨진 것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이 충성이라는 이 말씀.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나의 사역을 되돌아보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운 나의 사명들을 감당할 때에 아, 다시 교사할까? 성가대 할까? 전도팀 할까? 어떤 봉사를 할까? 한 해 쉴까? 하는 그 고민 속에 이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이 절의 말씀을 들으면 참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들으면서 그래 맞아. 힘들어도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 열심히 해야겠다 하는 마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힘든 삶이 있었다면 그래 올해는 쉬어야지 하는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하는데 그 충성의 깊은 의미가 무엇인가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아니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을 볼 때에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말을 할 때 고린도 교회의 문제 속에서 올바른 충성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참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고린도 교회는 그 당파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아볼로에게서 배웠고 나는 바울에게서 배웠고 나는 게바에게서 배웠고 하는 이런 상황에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즉 개인의 인기, 그들의 가르침, 그 관계의 충성 때문에 그들은 서로 분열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아니지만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사 장 일 절 말씀을 전제로 한 것을 통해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줍니다. 어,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사 장 일 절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하면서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충성할 명분과 이유는 개인적인 인기와 관계, 그의 가르침과 신학, 그런 환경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비밀, 그 복음의 비밀이 우리의 삶에 맡은 자에서의 그 충성의 그 본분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즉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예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복음의 비밀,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생명의 그 복음의 비밀을 통해서 그리스도 앞에 충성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이제 그를 통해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 성도의 충성의 근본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충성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비밀보다는 사실 환경과 내 마음과 때로는 나에게 좋은 사람, 나에게 맞는 사람에 더 충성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충성하나 그 환경, 그 사람, 그 관계, 나의 마음이 더 주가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내가 충성하고 싶은 사람의 그 인격과 권위, 그 권위, 그 마음들, 그 환경들, 그 외적인 것들이 결코 무시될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방법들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사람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통해 사람이 일하는 그 복음의 비밀을 통해서 그 본을 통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좋은 사람의 환경, 좋은 관계, 좋은 리더십을 따르고 그 본이 되는 사람을 따라서 내가 충성하고 싶은 것은 당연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충성은 이런 인간적인 모습에서 넘어가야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말할 때 우리에게 맡은 자에게 충성이다라고 말하지만 그 충성의 의미는 그 환경과 그 고린도 교회가 겪었던 그 당파 싸움의 문제 속에서가 아니라 더 근본적인 다짐과 결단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이나 그 관계와 그 삶의 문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밀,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은혜 앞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더 깊은 충성의 의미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 보면 실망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보면 가슴이 답답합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이지만 멀리서 보면 아, 그래 목사답게 뭐 말씀도 이렇게 전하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가까이서 보면 참 어려운 것들이 많습니다. 얼마나 연약한지 날마다 실수투성입니다. 근데 그것을 가장 가까이서 보는 사람이 제 아내죠. 네, 아내에게는 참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어떻습니까? 사람에게 마음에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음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어떠셨을까요? 제자들의 마음을 볼 때에 여러분 어떠셨을까요? 우리도 잘 알듯이 복음에 등장, 복음서에 등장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들은 사실 실망과 답답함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답답함과 그 연약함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그 충성의 의미 속에서 그 연약함을 오늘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의미 속에서 오늘 본문의 사건이 어떤 것입니까? 주님의 본을 보이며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이 바로 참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섬김이라고도 말하지만 충성이라는 관점 속에서 주님의 모습은 오늘 제자들의 모습, 그 실망스러움과 관계없이 가장 높은 자리에서 가장 낮은 자리로 오늘 섬기시는 그 충성의 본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곧 십자가에 그 모든 것을 감당하고 죽고 그리고 부활하지만 이제는 재림 때까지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야 할 그 모습에 걱정이 한두 개가 아니었죠. 제자들을 두고 가야 하는 그 마음에 이제는 남겨진 제자들이 고민이었던 것입니다. 삼 년을 함께 다녔지만 제자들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참 답답했습니다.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자리를 탐하는 모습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두고 떠나려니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가슴이 답답하셨겠습니까? 하지만 주님의 마음이 어떠하다 합니까? 실망감 가득한 제자들이지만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본문의 그 발씻음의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연약한 모습들, 어쩌면 제자답지 못한 그 인간적인 모습에 실망하셔서 제자들을 포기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 복음의 전파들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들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의 이야기, 그 주님의 섬김, 그 충성의 본을 보이시기 전에 오늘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오늘 그들에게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녁 잡수시던 그 자리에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는 대야에 물을 떠오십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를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유대 전승으로서 발을 씻기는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종이나 하는 행동입니다. 절대 성생이라 주님이라 메시아라 칭송받으실 예수님께서 하실 만한 행동은 결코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발을 씻겨줘야 할 상황이지만 주님은 반대로 행하셨던 것입니다. 더욱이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가져와 물을 떠오셨다라는 것이 어떤 마음일까요? 이것은 그냥 대충 즉흥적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미리 계획하시고 마음을 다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섬김을 받고 충성을 받아야 할 주님께서 이렇게 낮아짐의 충성, 그 섬김을 오늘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까? 먼저 앞서 말씀드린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제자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믿음이 약하고 심지어 배반할 것까지도 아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여 그들의 삶의 진정한 소망이고 신뢰의 대상이었습니다. 이런 소망은 누구나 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소망입니다. 나의 희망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제자들이 오늘 그의 소망이고 희망이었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떠나가신 이후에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비밀을 그 열두 명의 제자들이 이제는 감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복음의 전도 사명을 이제는 제자들이 감당해야 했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어쩌면 연약하고 볼품없고 믿음 없는 연약한 그들의 모습이지만 그 마음에 참된 소망이었고 신뢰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를 시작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앞에 앉아놓고 이제 열두 명의 제자들이 앉아 있었겠죠. 그리고는 대야에 물을 하나씩 떠서는 그 사람들 앞에 서서 눈을 마주치면서 오늘 그들의 발을 씻기시기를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유 주님, 어떻게 제 발을 씻으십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라고 말하죠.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의 발을 씻지 않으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베드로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의 발을 씻기시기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발을 씻기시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룟 유다의 차례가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우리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이 절 말씀에 어떻게 말씀하냐 하면 마귀가 벌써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다 아시지 않겠습니까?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그렇다면 우리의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발을 씻기면서 가룟 유다의 발을 한번 확 꼬집어야 되는 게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그저 의미 있는 말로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실 때 어떻게 씻기셨겠습니까? 어쩌면 더 애다른 마음으로, 회개할 마음으로 다시 돌아와 넘어지지 마 하는 그 마음으로 오늘 가룟 유다의 눈을 마주치면서 어쩌면 발을 씻겨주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가룟 유다만이 배신자였습니까? 아닙니다. 열한 제자 모두 다 주님을 외면하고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그들의 연약함의 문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섬김의 본으로 끝까지 낮은 자리로 충성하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어본 그 본문의 말씀 십이 절과 십삼 절에 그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는 앉으시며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라고 질문하시고는 맞아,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주라 하는 말이 옳다 그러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제자들에게 요청하십니까? 오늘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오늘이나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할렐루야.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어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여 하기 위하여 본을 보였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 본을 따라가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도 이와 같이 낮은 자리로 사랑으로 섬겨라. 그리고 서로의 삶의 연약함이 분명히 드러날지라도 어떻게든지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준 것 같이 너희는 너희의 제자들로서 서로의 발을 씻겨주며 서로 섬김으로 더 충성하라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섬김이라는 제목으로 많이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왜 저는 계속 충성이라고 말할까요? 여러분, 충성의 사정적 의미가 이렇습니다. 끝까지 신뢰함, 끝까지 마음을 다함, 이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상황이 어떠하든 그 연약함이 어떠하든 끝까지 신뢰하고 마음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의 발씻음에 보는 제자들의 연약함, 그 자신을 배신하고 어쩌면 뒤돌아 자신을 칼을 품고 찌를 줄 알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눈을 마주치며 그들의 발을 씻으시는 가장 낮은 자리로 섬기신, 그리고 무엇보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섬김의 모습으로서의 바로 충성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충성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을 내세우지만 환경이 변하고 상황이 변하면 또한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포기하고 외면할 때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본 통해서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약 주님도 그 섬김도 만약에 제자들의 연약함에 포기하고 외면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가운데 가룟 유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발을 씻으시며 서로의 연약함을 뒤로하고 서로의 연약함이 어떠한지 서로 충성하라, 내가 너에게 충성하고 섬긴 것 같이 서로 섬기라라고 말씀해 주셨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어떤 삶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오늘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 씻음이심의 본을 우리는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주님의 그 발씻음의 본, 그 충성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발씻음뿐만 아니라 주님은 어떤 삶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까? 오늘 인자가 온 것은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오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로마서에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 바로 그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떤 삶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사람들은 충성에 있어 관계와 신뢰를 따르기도 합니다. 그 사람에게 실망하면 따르지 않습니다. 섬기지 않고 충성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보이신 본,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그 충성의 이유와 근본 그 목표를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제자들의 모습, 그들일지라도 끝까지 사랑하여 오히려 섬기며 그 충성의 본을 모으신 그 모습을 통해 우리 역시 내게 주어진 사명의 자리를 충성하며 끝까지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후 예수님의 이런 낮아짐의 은혜를 누린 제자들이 이제 어떻게, 어떤 삶으로 변화됩니까? 처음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다 떠났지 않습니까? 하지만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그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 이제는 온전한 제자들로 변화되고, 이제는 성령을 통해서 이제는 그 복음을 전달하는 사람들, 이제는 그들의 삶이 환경을 초월하여 예수의 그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주님의 섬김, 그 삶의 자리가 우리 제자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또한 그 복음의 비밀을 받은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켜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외면했던 사람, 어쩌면 그 제자들이 다시 복음을 전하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하며 정죄하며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사도 바울까지 이제는 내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우리가 서두에 살펴봤던 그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권면하고 그도 그런 삶을 살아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도 참 이런 자리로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참 많이 되었습니다. 진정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충성, 오늘 환경과 삶의 자리에서 오늘 연약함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충성할 수 있는 그 충성이 있을까? 그리고 오늘 말씀을 마친 다음에 그 준비한 찬송가가 사백육십일 장, 오늘 새벽에도 찬송했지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그 찬양의 고백, 진정 아 주님 내가 죽기까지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심령이 다 주님의 것인데 라고 말하면서 사랑과 충성을 바칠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이 생겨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심령 늘 주님을 외면하려고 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충성을 맹세하나 변화무쌍하게 오늘 흔들리는 이 심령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이 다시금 이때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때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을 더욱더 흔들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준비하면서 결국 우리가 고민하고 다짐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보이신 그 본의 모습, 그리고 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며 자신의 삶을 들여서 그들을 구원하신 그 은혜를 따라 우리는 충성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의 말과 권위와 환경과 어려움이 아니라 오직 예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복음의 비밀 앞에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서 충성을 맹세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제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봉사할 봉사자들을 임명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은혜 속에서 내년을 어떻게 살아가고자 다짐하십니까? 감히 도전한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낮은 자리에 충성으로 그리스도 앞에 충성을 다짐하여 본을 보이셨던 그 모습, 오늘 그 모습처럼 서로의 발을 씻겨주며 섬기며 오히려 주님이신 그 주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 충성하신 그 본의 모습처럼 우리 역시 충성을 다하고 그리고 또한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라는 그 물음 속에 어쩌면 내 심령은 날마다 변하고 연약할지라도 담대하게 다시금 예, 내가 고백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환경과 내 마음과 상황에 휩쓸려서 충성을 맹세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오늘 그 낮은 자리의 섬김의 본을 통해 충성하는 우리 모든 경산교회 성도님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